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캐딜락의 기함 씨티식스의 부분변경 모델인데요. 캐딜락은 이 신형 CT6 이름 앞에 reborn이란 단어를 덧붙였습니다. 보통 다른 메이커들이 신차를 출시할 때 The New나 All New를 붙이는 것에 비해 캐딜락은 아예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는 뜻의 reborn이란 단어를 붙였는데요. 음, 사실 이게 풀 체인지도 아니고 페이스리프트인데 reborn이란 단어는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오늘 미디어 시승을 통해 어떠한 점들이 달라졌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EBORN CT6 지난번 출시 행사에서 디자인적 특성을 먼저 설명드렸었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요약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스리프트 CT6 같은 경우는 캐딜락의 에스칼라 컨셉트를 충실히 디자인을 잘 녹였는데요. 어, 헤드램프나 리어 램프는 물론이고요, 그릴이나 범퍼 모두 에스칼라 컨셉트에서 봤던 디자인이 군데군데 잘 녹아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변경되면서 전체 길이가 약간 더 길어졌는데요. 하지만 휠베이스 수치는 이전과 동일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처음 봤을 때 이 신형 CT6 디자인을 보고 어, 약간 물음표가 <laughs> 떠오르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계속 보다 보니까 어, 조금 더 미래지향적이고 젊은 느낌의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외관에 비해 실내는 그리 큰 변화를 나타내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기어 레버가 전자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좀 넓다란 모양이었는데 이렇게 전자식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그 아래 조그 셔틀 다이얼이 새롭게 자리했습니다. 이전에는 터치패드가 이쪽에 있어가지고 어, 터치패드로 조작하고 또 터치 방식으로 조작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렇게 바뀌면서 물론 터치도 기존과 동일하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조그 셔틀 다이얼로도 이렇게 어, 지도도 이렇게 확대가 이 다이얼로 되고 있네요. 그리고 캐딜락의 인터페이스인 Q도 디자인이나 반응성이 조금 더 개선되었고요. 그리고 위쪽에 이 리어 카메라 미러도 어, 화질도 좀 더 개선되고 기능도 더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엔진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삼 점 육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직분사 자연흡기 엔진이고요. 그리고 변속기는 전자레버 변속기로만 바뀐 게 아니고 미션 자체가 기존 팔 단에서 십 단으로 좀 더 다단화를 이뤘습니다. 어, 그 결과 최고 출력은 삼백삼십사 마력인데요. 예전에는 삼백사십 마력이었는데 육 마력 정도가 떨어졌네요. 하지만 최대 토크는 이전과 동일한 삼십구 점 사고요. 어, 제원상 수치가 토크는 제외하고 최고 출력이 약간 떨어진 것에 비해 연비는 조금 더 향상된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동 방식도 이전과 동일하게 다른 구동이고요. 그리고 magnetic ride control이나 active rear steering, 또 정속 주행 시에 이렇게 두 개의 실린더를 비활성화하는 active fuel management 기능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딜락에서는 에이다스 기능을 조금 더 향상시켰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도 추가가 되었는데 어, 차선 유지는 조금은 아직 미흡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차선 이탈 방지까지는 되는데 그러니까 중앙을 잘 물고 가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지금 미국 시장이나 뭐 중국에서도 슈퍼 크루즈 기능이 도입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은 캐딜락 씨티식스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상품성을 높였지만, 하지만 경쟁 모델들과의 비교에서는 좀 미흡한 모습을 보이는 게 사실인데요. 캐딜락 코리아 측에서도 이런 슈퍼크루즈 미도입 문제에 대한 소비자들의 니즈와 불만을 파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앞으로 조금 더 빨리 이런 지도 관련 문제도 잘 조속히 협상을 <laughs> 마무리해서 기존 뭐 고객들이나 나중에 추후 고객들에게도 슈퍼크루즈 같은 좀 동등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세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전과 마찬가지로 씨티식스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덩치가 큰 대형 세단임에도 그렇게 운전하기가 까다롭고 어렵지 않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전면이나 측면, 사이드 미러까지 이렇게 시야도 좋고 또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반응성도 상당히 직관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 미션이 십 단으로 좀 더 다단화를 이루면서 기어비가 더 촘촘해졌는데요. 어, 기어 변속 과정에서는 정말 매끄러운 <laughs> 변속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렇게 급하게 엑셀을 세게 밟아도 어, 변속되는 느낌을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정말 부드러운 변속 질감을 보여주는데요. 지금은 컴포트 모드인데, 아, 지금 투어 모드인데요. 한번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해서 이런 느낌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스포츠 모드 바뀌니까 뭐 이런 엔진음이나 반응성도 더 날카로워지는 것도 있지만 미션에 대한 느낌도 약간은 변화를 보여주긴 하지만, 하지만 이 십 단 미션의 기본적인 세팅 자체가 스포츠 모드로 바꾼다고 해도 그렇게 변속, 변속 충격을 느낄 정도로 이렇게 변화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나중에 고성능 브이 모델이 국내에 도입되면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지만, 어, 삼 점 육 리터 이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음, 거의 전반적으로 부드러운 미션 질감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플래티넘 trim인데요. REBORN 씨티식스는 어, 전 trim에 night vision이나 head-up display, 그리고 surround view나 십이 인치 클러스터 등을 모두 기본 적용했습니다. Entry trim부터 상품성을 더 높인 것인데요. 하지만 magnetic ride control이나 active rear steering, 그리고 삼십사 개 스피커의 보스 파나레이 사운드 시스템 등은 이렇게 플래티넘이나 스포츠 플러스 trim에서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약간은 차별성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말 나온 김에 삼십사 개 보스 파나레이 사운드 시스템은 어떤 느낌을 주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그렇게 뭐 오디오에 있어 가지고 어, 많은 지식이 있는 건 아니고 좀 맡기긴 한데요. 하지만 이렇게 음량을 좀 키웠을 때는 보통 많이 끝부분이 찢어지잖아요. 많이 울리고 끝부분이 찢어져 가지고 어, 시끄러워서 음량을 줄이는데, 어, <laughs> 확실히 오디오 시스템이 음, 좀 좋은 모델은 좋은 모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볼륨을 키웠는데도 어, 그렇게 막 찢어지는 느낌이 나지 않고 상당히 선명하게 입장 있게 들리네요. 네, 이제 반환 지점에 다와가는데요. 오늘 미디어 시승은, 어, 편도로 오십오 킬로미터라 조금 짧아서 짧게 간략하게 압축해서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음, 짧은 시승이었지만 캐딜락의 페이스리프트된 REBORN 씨티식스는 플래그십 세단이면서도 그렇게 고루하지 않은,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는 않은 캐릭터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훈준 에디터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터피디 채널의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반환점에 와서 자리를 바꿨고요. 어, 이 차가 아무래도 오너 드리븐적 성향도 있지만 플래그십인 만큼 쇼퍼 드리븐적 성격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조수석이 아닌 이 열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제 출발하기 전에, 어, 이 열도 반드시 안전벨트 착용하셔야겠죠. 어, 이제 출발해도 됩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일 열은 B 필러에 맞춰놓은 상태고요. 음, 휠베이스 자체가 상당히 젊은 느낌이어가지고 이 차가 그렇게 뭐 플래그십 느낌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어, 실제로 공간성 자체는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이렇게 살짝 다리를 꽈도 될 정도로 어, 꽤 넓은 편이고요. 어, 지금 CT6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수석을 제가 조절할 수는 없고요. 이렇게 이 열을 이렇게 슬라이딩 하거나 어, 이 정도까지. 어, 슬라이딩 하니까 <laughs> 상당히 편한데요? 시트가 약간 이렇게 위로 뜨면서 이렇게 젖혀지는 타입이고요. 아, 저는 이 마사지 기능이 일 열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열에도 이 마사지 기능이 있네요. 음, 이런 부분은 잘 구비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열에서 전반적인 엔브이에이치를 느껴보자면 소음적인 부분은 지금 아직은 고속으로 달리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느껴봐야 되겠지만 그런 저속에서의 어, 소음 차단은 상당히 훌륭한 편 같습니다. 어, 사실 이런 부분은 이 정도 급의 플래그십이라면 응당 좀 가져가야 될 부분인데요. 캐딜락 CT6 역시 이렇게 외부 소음은 효과적으로 차단해주고 있고요. 지금 보면은 아마 전체 유리가 네, 어, 여기 보시면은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전면에 있어가지고 이런 소음을 차단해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벤트 같은 경우는 저 가운데 뿐만 아니라 천장 쪽에도 이쪽 부분에도 벤트가 있어가지고 바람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쐬주고요. 어쨌든 씨티식스는 이제 플래그십 기함 모델인 만큼 다른 경쟁 모델들과 비교할 때 아무래도 이런 고급스러운 측면에서 사람들이 비교를 많이 할 것 같은데요. 가격 경쟁력은 확실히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지만 이런 좀 구성이나 소재 좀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구성을 보여줍니다. 뭐 꼭 이게 가격 대비 성능을 따지지 않더라도 이런 가죽이나 뭐 위에 천장의 뭐 마감이라든지 어, 곳곳에 나쁘지 않은 소재와 이제 질감들을 느끼게 해주는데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처음 봤을 때는 그렇게 화려해 보이지 않은 이제 아메리칸 플래그십의 그런 성향 자체가 딱 첫눈에 봤을 때는 좀 덜 화려한 이런 부분들이 어, 그렇게 럭셔리 프리미엄급으로 덜 느껴지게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질리지 않고 차분한 디자인과 이런 구성 자체가 어, 오래 타고 다니면은 이런 부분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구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씨티식스는 요한 드나이센 사장 취임 이후 첫 출시한 모델인데요. 또한 브랜드 내에서 알파벳과 숫자를 조합한 첫 모델이기도 합니다. 국내에서는 플래그십인 동시에 볼륨 모델이기도 한데요. 어, 강력한 경쟁자들이 포진해 있긴 하지만 어, 미국 플래그십으로서 나름 괜찮은 선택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 모델 체인지를 통해서 이렇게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점점 더 인지도와 상품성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단점들을 정리해보자면 처음 얘기했던 슈퍼크루즈의 부재, 이건 분명 좀 해결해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캐딜락 코리아 측에서도 이런 슈퍼크루즈의 도입을, 국내 도입을 좀 애쓰고 있다고 하니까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쟁 플래그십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럭셔리함을 사람들에게 어필해야 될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캐딜락 브랜드 자체에 대해서 좀 에이에스에 대한 걱정을 많이들 표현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부분도 어, 코리아 측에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얘기 들었고요. 이런 부분도 향후에 좀 발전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시승 코스는 특히나 조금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
약 오백 미터 앞 성산대교 사방 아이씨 방면 좌측 차로를 유지하십시오.
어, 캐딜락 하우스에서 출발해서 지금 송도 방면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도심 구간을 지나다 보니까 상당히 혼잡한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늘 저희가 보통 미디어 시승 때 보면은 좀 한적한 데 위주에서 많이 하잖아요.
약 삼백 미터 앞 성산대교 사방 아이씨 방면 좌측 차로를.
어, 근데 이렇게 좀 혼잡한 구간도 경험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플래티넘 트림은 이렇게 마사지 버튼이 있는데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어, 마사지가 지금 작동이 되는데, 음, 어떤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에어로 살짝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만 주는 모델들이 있는데, 어, 이 CT6 브이 같은 경우는 꽤 이렇게 물리적인 느낌이 꽤 강하게 들어오네요. 어, 방지턱이 뭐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이 방지턱을 넘는 모션 자체도 확실히 캐딜락이 왜 이렇게 좀 magnetic ride control을 계속 반복적으로 자랑하고 강조한지를 알 수 있는 부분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돌아나가는 느낌도 어, 상당히 큰 대형 세단임에도 일치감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뭐 유턴하는 과정이 없어가지고 느끼지 못했는데, 이 active rear steering 같은 경우는 어, 뒷바퀴가 조향에 따라서 반대로 이렇게 회전을 조금씩 해주기 때문에 회전 반경을 상당히 짧게 만들어요. 그래서 유턴 같은 걸 할 때 도심에서 이제 이런 대형 세단이 돌기가 힘들어 가지고 후진했다가 다시 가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 저희가 CT6 시승했을 때 회전 반경이 상당히 짧아요. 그래서 어, 내가 돌 거라고 예상했던 것보다도 더 짧게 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실제 주행할 때도 도움이 되는 부분 같습니다. 지금도 네, 상당히 코너 도는 모션 자체가 그렇게 버겁지가 않아요.